됐어. 말 걸지 마. 말 걸지 말라고. 야, 너 나랑 통화할 땐 그렇게 하냐? 나랑 통화할 땐 그렇게 하냐고. 뭐? 참, 네가 그렇게 한다고? 방금 그 남자한테 했던 것처럼? 하, 말을 하지 말자 그냥. 아, 싫어. 말 걸지 마. 나는 난, 난 진짜로 내가 나 내가 너무 너무 그냥 치사하고 되게 비참해 보여서 내가 말을 안 한 거지만, 난 진짜 너랑 만나다 보면은 저- 정말 왜 나랑 사귀고 있지? 난, 나는 왜 남자친구지? 그런 생각을 한 게 한두 번이 아니야. 왜? 네가 그렇게 행동을 하니까. 몰라? 네가 어떻게 행동하는지 몰라? 내가 말을 다 해줘야 돼? 방금도 봐봐. 너, 어? 나한테, 나랑 통화할 때 너 그렇게 막 콧소리 섞어가면서 그렇게 말을 해? 아니, 그래. 내가, 내가 그런 거 좋아한다고 말도 안 했고, 내가 오히려 또 그런 식으로 하면은 내가 안 좋아하니까 네가 안 한다고 하면은 나 솔직히 할 말 없어. 근데, 어? 근데 조금의 느낌은 그래도 할 수 있잖아. 조금 뭐, 어? 나를 좀 뭔가 유혹하는 느낌으로 나랑 전화를 할 수도 있고 그런 건데, 너는 그게 나한테는 없고 없잖아. 나는 없다고 느껴. 근데 방금처럼 다른 남자랑 할 때는 너는 그게 그냥 나온다는 거야.
아니, 나는 이런 거를, 난 이런 걸 내가 말을 지금 하는 게 나는 너무 그냥 솔직히 창피해. 왜 이걸 내가 말을 해야 돼? 뭐 연애는 나 혼자 하냐? 어? 뭘 했는데 뭘 네가 네가 어? 네가 뭘 했는데? 기념일? 야, 기념일 기념일 때 내가 다 했거든? 어? 너, 너 기념일 때 나 선물이라고 뭐 해줬어? 뭐 해줬냐고 네가 말로 해봐. 그래, 너 이어폰 샀지? 내가, 내가 그래서 이어폰 받고 좋아했지? 근데 그게 끝이야? 아니, 최소한 뭐 포스트잇에 그 조그만 그냥 글씨라도 몇 자 적어서 주면 그게 다른 거잖아. 나는 너한테 편지도 한 장 받은 적이 없어. 반면에 나는 매번 기념일 때마다 어? 너한테 글로 써가지고 뭐 너랑 이렇게 돼가지고 이렇게 저렇게 돼서 이런 시간이 지났고 그래서 내 기분은 어떻고 그런 거. 하, 내가 이걸 왜 말하고 있냐. 그러니까 내가 말 안 하려고 했다고. 나도 알아. 네가 나 좋아하고 나 사랑하는 거 아는데 알고 있는 거랑 느끼는 건 다르잖아. 아니, 다른 커플들 보면은 맨날 여자가 이런다는데 왜 나는 내가 이래야 되는지 모르겠어. 아, 그래, 그래. 하, 내가, 내가, 내가 방금 말은 내가 잘못했다. 어? 남자, 여자 그런 거 나뉘는 거 없고 다른 커플하고 비교하면 안 되는 거 내가 미안해. 내가 잘못했는데 그냥 나는 너무 그냥 그랬어. 바라는 게 구체적으로 있는 건 아니야. 그냥, 그냥 나도 내 여자친구가 막 나를, 나를 막 계속, 어? 나, 나를 그냥 그런 거 있잖아. 막 남자친구를 가만히 안 두고 막 계속 건들고 막, 아니 그런 거 말고.
아니거든. 그리고 너 이런 말 할 때마다 그냥 장난으로 그러잖아. 너 자꾸. 그러니까 내가 매번 하지 말라고 그러지. 이런 행동도 그냥 이런 내가 말을 안 할 때 그냥 내가 말을 안 했을 때 네가 자발적으로 하면 내가 하지 말라고 안 하거든. 그때가 언젠지 내가 어떻게 알아. 맨날 무슨 자기는 자기는 내가 다 무슨 말을 하라 그러고 자기는 응? 자기 마음은 내가 뭐 말 안 해도 다 알아채라 그러고. 야, 왜 맨날 나는 너한테 똑똑한 사람이 되어 있어야 되고 네 마음 다 알아야 되고 네가 말 안 해줘도 나는 다 파악해야 되면서 넌 왜 맨날 모른다고 그렇게 말하고 나보고 다 말해라고 하냐? 맞잖아. 맨날 나만 나만 그냥 다 표현해라 다 말해라 그러고 자기는 그걸 말해야 알아 이러면서. 담아둔 거 아니거든. 그냥 지금 생각나서 말한 거거든. 싫어. 아, 이런 것도 좀 이렇게 내가 말할 때 좀 하지 마. 분위기라는 게 있잖아. 뽀뽀도 다, 다 풀리고 아니면 내가 말 다 하고 그렇게 하면 되는데 맨날 하는 도중에 장난스럽게 그렇게 하고. 언제 풀릴지 내가 어떻게 알아, 내 기분을. 몰라. 그리고 네가 상하게 했는데 네가 네가 풀릴 때까지 어떻게 해야지 왜 나한테 그래. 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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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풀려라 이러면 풀리냐? 참. 그럼 그럼 너는 너는 기분 상했을 때 뭐 풀려라 이러면 풀려? 자기는 무슨 한번 화나면은 일주일 넘게 가면서. 맞거든, 맞거든. 자, 너는 너는 한번 화나면 나 무슨 완전 거들떠도 안 보고 나한테 말도 안 걸고 그냥 내가 말 걸어도 대답도 안 하고 맨날 자기 그냥 너 그러잖아. 쌓아둔 게 아니라 그냥 기억이 난 거거든. 네가 맨날 그랬으니까.
안 울었어. 알러지 있어, 알러지. 그리고 내가 울었으면 네가 더 미안해야 되는 거 아니냐? 나 우는데 지는 웃고. 됐어. 이거 나. 너랑 말 안 해. 안 할 거야. 응, 안 해. 매번 나 화날 때마다, 나 속상할 때마다 너 이렇게, 야, 자기야, 자기야, 화나, 화났어?